이번 영상은 시스템 모듈 거래처 정보 관리에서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에 대한 영상입니다. 거래처 정보 관리에서 메뉴 조회 시 우측 상단에 엑셀업로드, 엑셀양식다운로드, 휴폐업조회 버튼이 비활성화인 경우가 있지 않으셨나요? 우선 버튼을 활성화하기 위해선 처리버튼 권한 설정이라는 메뉴에서 모듈을 기준으로 검색을 거래처 정보 관리로 입력 후 조회하시면 버튼별 세부 권한 정보가 조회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활성화하시려는 버튼을 Y로 변경 후 저장하시고 거래처 정보 관리 메뉴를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시면 이렇게 활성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세부 권한 여부를 Y로 변경을 하시면 사용자별로 세부 권한 버튼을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ERPIU를 좀 더 쉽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